감사합니다. 괜찮습니다. 촬영해 주셔야 되니까요. 방금 정했죠? 제가 먼저 내 인사하기로. 네. 네, 이번에 입장에서 장면을 맡게 된 이승준입니다. 음, 저는 원래 이 일을 대하는 태도가 내 눈앞에 놓인 걸 그냥 해내자 이 마인드셋을 항상 준비를 하거든요. 왠지 모르겠지만 이번 백작 공연만큼은 그 마인드셋이 조금 무너졌어요. 잘 해내고 싶었고 잘 하고 싶었고 욕심을 좀 부렸습니다. 사실대로 말씀드립니다. 백작이 만나는 인물들이 굉장히 완숙한 멋진 인물들이더라고요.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, 누군가를 위해 진심으로 위로해주고, 또는 헌신하고, 또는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알며 "나는 누구다" 라고 선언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인물들을 제 몸을 통해, 백작을 연기하며 무대에서 마주하게 되더라구요. 그러면서 저한테 되돌아온 물음은 넌 뭐야? 넌 어때? 이런 스스로에게 물음이 자꾸 생기더라구요. 숨이 턱 막히더라구요. 음, 제 스스로에게 해보는 질문이고 그렇지만 쉽사리 뭐라고 답을 딱 내릴 수 없더라고요 그냥 미숙한 존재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연습부터 공연 지금 이 시점까지 개인적인 저는 굉장히 허덕이었고 꽤나 고통이었고 인고의 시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공연이 오늘 끝났지만 어딘가 개운하지 못한 이 마음 속에 음머리짐이 남아 있는데요. 제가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이 음머리짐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 수 있었던 건 저희 공연을 감사하게도 커튼 걸 종료 후에 공식적인 앵커 시간이 있더라고요. 그러면서 갑자기 노래를 이 뮤지컬 백작에 나오는 넘버들을 같이 신나게 뛰어놀면서 혹은 여러분들이 다같이 하나의 목소리로 가사말들을 저희에게 들려주고 그 멜로디들이 들릴 때면 진짜 큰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그것 때문에 조금이라도 제가 덜 허덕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작은 바람이 하나 있습니다. 모르겠어요, 어떻게 될지. 백작이라는 작품이 혹시 한번더 돌아오게 된다면, 이 남아있는 응어리즘을 좀 풀고 제 숙제겠죠? 조금 더 지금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백작으로서 이 무대에서 여러분들을 마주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백작, 백장, 뮤지컬 백작에서 브이역을 맡은 박경화라고 합니다. 어, 맞아요. 저희, 뭐, 무학고생이 심하였던 것 같은데, 뭐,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도 이 백작이란 특히, 이 예, 데뷔를 하고 이 인극이라는 걸 처음 해보고 어 수, 수많진 않지만 좀 많은 멀티케이와 또 이, 바뀌어가는 과정 그리고 이, 긴 호흡을 이어가는 이런 극을 처음 해보는 게참 부담이 되긴 했는데 아 어, 그래도 열심히 하자 잘해보자 인정받자라고 어. 예, 생각을 하고 마음가짐을 하고 했습니다 예, 백작이란 뮤지컬을 그래서 정말 저뿐만 아니라 다 힘들었을 거예요 저희 배우들 예, 저희 연습을 정말 많이 했거든요 하면서 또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그치만 정말 너무 재밌겠습니다 그죠? 예, 정말 너무 백작이, 백작이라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예, 참 하면서 개인적으로 저도 많이 된것 같고 예, 너무 감사한 크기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어네 항상 저희 은혜 감독님, 대진 감독님 그리고 무대 뒤에서 수고해주시는 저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, 또 좋은 글을 써주신 정희진 작가님 그리고 저희 항상 무대에 서실 수 있게 기회를 주시는 대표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백적이라 뮤지컬이 노래가 좀 많아요 많아서 좀 많이 힘들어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저희 승현이 형님이 굉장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네 도와주셨는데 너무 항상 감사하다는 말을 하지만 지금 이 자리를 비셔서또 너무 진심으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또 같이 부위를 했던 성필이 그래도는 동영 배우 어, 정말 같이 머리를 싸매진 않았지만 그래도 예, 음, 같이 이렇게 해서 너무 감사하고 다른 백작들도 감사하지만 특히 예 <laughs> 승준 배우 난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어, 연습도 승준 배우랑 굉장히 많이 붙었어 가지고 항상 승준 배우가 그 들어가기 전에 저한테 음, 너만 믿는다. 믿을게 하고 들어가는데, 전 너무 감사하죠. 도움, 너무 감사한 친구고, 너무 고생했습니다. 또, 상면이 온다면 같이 해야죠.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네. 그리고, 아, 세션분들 얘기 안 했네. 뒤에 가려져 있지만, 지금 너무나 엄청난 연주를 해주신 세션분들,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여러분들, 제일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직 카메라 들리지 말아주세요. 제가 정신이 팔려서 제 얘기만 했어요. 아카님이 <laughs> 굉장히 심한 사람이라 네. 아마 끝나고도 말씀 못 드릴 것 같아요. 너무 당연하게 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대표님, 그리고 작가님, 작곡가님, 홍복관님 그리고 항상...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써주시는 우리 스태프분들 그리고 또 여러분들을 로비에서 마주해주시는 직원분들 그리고 항상 저희가 노래 부를 수 있게 힘을 실어주시는 세션분들 제가 아마 좀이따 말씀 못 드릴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게 진심이거든요 <laughs> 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면아 아니다 아, 아니죠 해야죠 할게 나와요 아 사진 사진 아, 사진 포터 타임 포터 타임 네 아니요 아니요 아 네네네 포터 타임 빠르게 혹시 원하시는 의상이나 아, 잠잠잠촬영관 아, 보면서 아, 셔츠 셔츠 아 백작 셔츠 자 사년간 백작 아니 뭔 소리야 사년간 셔츠 잠깐만 사령관. 태우돌라 경사 장 사령관. 아, 이거 너가 이거 너가. 내가 있는 거예요? 네 당신이 이 저는 사실 많이들 보셨어요. 많이들 보셔가지고 둘 다요. 아, 저희가 이제 경사 경사요 오케이. 제가 당하게 원하시는 거죠? 알겠습니다. 잠시만요. 운대 <laughs> 하나 둘 셋. 왼쪽 하나 둘 셋. 오른쪽 하나 둘 셋. <laughs> 이층 하나 둘 셋. 하나, 하나. 네 다음 태호 돌아 태호 돌아 혹시 제가 있는요 네. 태호 돌아 오 어디 어요 아니요. 제가 제가 제가. 제가 아니요보다잘 <laughs> 아시네요. 나 입혀줘야 돼 몰라 <laughs> 조끼, 조끼 아 조끼 아 조끼 먼저 벗고 찍자 어때? 테이블도라 하기 전에 조끼 아그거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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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달래 <laughs> 셔츠 그래서 셔츠를 딱 벗고 내 몸새가 점검이 안 되네요 음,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. 가운데 하나 둘셋 왼쪽 하나 둘셋 오른쪽 하나 둘셋2셋둘셋네 어. 태우더라 마지막 마지나 어떻게 태우 줄까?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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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도 아니 이거 야 돼요. 네, 네. 한쪽만 어요 네. 두쪽 네. 네. 다 떼세요. 요 네. 저쪽 저쪽 <laughs> 세기 <세게> 때리지 마. <laughs> 백작은 태오도라를 처음 만났습니다. <laughs> 뭘 봐? <laughs> 강데 하나, 둘, 셋. 왼쪽, 하나, 둘, 셋. 오른쪽. 둘, 셋. 둘, 셋. 자. 비타민 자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